어때 보여?
훌륭한데? 파티시에의 꿈을 향해 날개짓하는 우리의 모습을 표현하려고 백조에 비유한 거지?
응.
이쪽 분야로 콧대 높은 원가온을 상대하는 것도 흥미롭겠다. 별다른 이견 없으면 기꺼이 내가 맡을게. 혼자 하게? 알겠다. 지금의 네 모습을 앙리 선생님한테 온전히 보여주고 싶은 거지? 여왕님이 원하신다면 할 수 없지.
딸기야, 뭐 하고 있는 거야? 만드는 순서를 점검하는 중이야. 글라스 뿌띠가토는 녹기 쉬운 요거트랑 무스를 사용하니까 최대한 재빨리 만들어서 식혀둬야.
루이, 아주 잘하고 있는데?
<laughs> 내 상대를 원가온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내 진짜 라이벌은 여왕님이거든.
먼저 마리팀.
아주 잘했어, 루이.
여왕님 점수보단 못하지만 괜찮았지?
정말이야? 리오?
너무 걱정할 거 없어.
감딸기 실력을 우습게 보면 큰일 나.
다들 점수가 높게 나왔어. 이겼다! 이겼다!
세계 그랑프리에서도 충분히 우승을 노릴 수 있다고 봅니다.
아, 가족들하고도 툭하면 오는 곳이 파리라서 말이야. 새삼스럽게 관광할 것도 없고 저녁까지 뭘 한다. 그래도 마리 여왕님 별장은 근사하고 좋은데.
고마워.
여왕님은 벌써부터 전투 모드야?
당연한 거 아니야? 전 세계 세인트 마리의 대표들이 모이는 큰 대회야.
어?
Hi. Buongiorno, señorita.
아, 멋이라.
나 리카르도 베니니. 리키라고 불러줘.
난 감딸기. 난 감딸기.
어우, 딸기! 길 잃어버린 거니?
어떻게 알았어?
걱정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여길 나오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틀림없이 바래다 줄 테니까. 하지만 그 전에 먼저 가봐야 할 데가 있어서.
제 말이야, 혹시 납치하려는 거 아니야? 뭐? 이 냄새는!
내가 이 가게에 볼 일이 있어. 파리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이야.
우와, 아까부터 너무 먹고 싶었던 크레이프!
설탕 토핑, 벌꿀, 초콜릿 소스, 마론 크림. 뭐가 좋을까?
나는
딸기는 참 재밌는 애구나.
그럼 리키는 이탈리아 사람?
어, 학교 때문에 파리에 온 유학생이야. 넌 한국에서 왔다 그랬지? 나도 니네 나라에 대해서 꽤 잘 알아. 우리랑 월드컵 시합 한 적도 있잖아.
아, 그렇던가.
그랬어. 그때 이후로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어. 게다가
어떻게 알았어?
너처럼 단순한 애가 하는 짓 안 봐도 뻔하거든.
아,
연약한 숙녀분한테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연약한 건 진짜 아닌데.
그쪽은 누구길래 친한 척이야? 함부로 손대지 마!
어? 하, 까칠하긴.
이렇게 부담스러운 장면 나오는 건 다 너 때문이야.
글쎄, 미안하다고.
일단 소개해줘.
이탈리아에서 온 유학생 리키야. 나 혼자서 헤매고 있을 때 도와줬어.
친구들이랑 만났으니까 난 이만 가봐야겠다, 딸기야. 그럼 차오.
메르시, 리키.
날탱이 녀석.
열받아.
이 사람들이 세계...
아니야.
리키? 네가 왜 여길... 설마...
맞아. 내가 파리 본교의 대표야. 소개할게. 나와 같은 팀 멤버들인 엘리, 클라라, 그리고... 어? 잠깐만. 그럼 전에 레몬한테 소중한 걸 가르쳐줬다던 선배가 딸기야?
내가 뭘... 제가 이렇게 세계 그랑프리 대회까지 올라오게 된 건 딸기 선배 덕분이에요. 아니야, 네가 잘한 거지.
역시 동양인들은 예의... 어? <laughs>
아, 저쪽은 어느새 친해진 모양인데.
어차피 오늘까지야. 그랑프리가 정식으로 시작하면 라이벌일 뿐이지.
요정들?
와우!
어떻게 하려는 거지?
다며.
공부 잘해야 돼!
열심히 해야 돼!
1등한테는 토너먼트에서 좋은 자리를 주시겠지.
첫 번째 시합 상대가 딸기네 팀이 되다니 정말 영...
1차전 상대로 레몬이랑 싸우게 되다니. 그래도 지지 않을 거예요.
딸기의 이미지로도 아주 사랑스러운 케이크 나올 것 같은데?
역시 파리본교는 다르구나. 우리 학교랑은 스케일이 달라.
뭐 어때? 여자앤 어딘가 좀 비밀스러운 편이 매력적으로 보이는 법이야. 왠지 점점 더 딸기한테 관심이 가는데?
시합의 승패는 상대팀보다 많이 파는 쪽이 이기는 방식으로 정해졌습니다.
미안. 맛있는 케이크랑 여자애들은 그저 보고만 있어도 행복한 기분이 든다니까?
리키, 포도웨건 아이디어 뭔가 생각해봤어?
글쎄, 내 개인적인 취향으론 여자애들의 입가를 쓸데없이 지저분하게 만드는 크림이 가득한 크레이프나 속이 삐져나오는 파이 같은 건 별로라고 생각해. 예쁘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종류로 하고 싶어. 또 여자애들이 들었을 때 깜찍하게 보이는 메뉴라면 좋겠는데? 링 도넛이라고? 괜찮겠는데? 노릇하게 튀긴 도넛에다 핑크색 스트로베리 초콜릿을 장식하는 거야. 다양한 색깔의 설탕가루를 뿌려서 누가 봐도 귀엽게. 이런 느낌의 도넛은 감각적인 걸 좋아하는 파리지앵들한테 아주 잘 먹힐 거야.
엘리도 찬성? 클라라 만장일치네. 그럼 이제 필요한 재료를 사러 가자.
됐어. 니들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내가 있는 이상 아가씨들한테 무거운 짐을 들고 다니게 하는 건 절대 안 될 일이지.
으면
딸기야!
어?
안녕!
리키?
이런 곳에서 우연히 만나다니 역시 운명이야.
멋대로 붙여대긴.
너도 시장 보려고 나온 거야? 나도야. 마침 장보기도 다 끝난 참이었어. 그렇지. 날씨도 화창한데 나하고 데이트나 하러 가자. 자, 어서 뒤에 타.
아, 저기, 난 지금 좀...
네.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미안하지만 딸기는 바빠서 안 돼. 우리랑 같이 뭘 사러 갈 게 있거든.
그래서 데이트할 시간이 없을 거야.
정말 이해가 안 되네. 남자들이 3명씩이나 있는데 여자애 하나를 기어이 같이 데려가야 하는 이유가 대체 뭐야? 짐이 많아서? 어이없다. 니네 나라 남자애들은 물건들 힘도 없는 거야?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딸기는 세계 그랑프리 대회에 참가하려고 파리에 왔어.
그쪽하고 연애놀이 할 만큼 한가하지 않다고!
이런 걸 그냥 연애놀이라고 생각한다면 굉장히 서운한데? 사랑도 케이크도 달콤한 게 좋은 것. 이게 바로 내 생활 신조거든. 게다가 난 지금 당사자의 의향을 묻고 있을 뿐이야. 너희들한테 허락을 받을 필요가 있나? 하긴 만약 너희들 중에 딸기의 남자친구가 있다면야 나의 무례함을 사과하고 물러날 수도 있겠지. 딸기야?
어?
혹시 지금 특별히 사귀는 사람 있어?
없어! 그런 거 없어!
잘 됐다. 그럼 이번 1차전 대결에서 우리 팀이 이긴다면 네가 내 여자친구가 돼줄래?
너 지금 제정신이야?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딸기가 무슨 물건도 아니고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내 말이 그런 식으로 들렸다면 정말 미안하네. 하지만 우리 이탈리아 사람들은 콜로세움 유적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먼 로마 제국 시대부터 내기하는 걸 좋아하는 민족성이야. 너희들이 딸기를 지키는 수호기사 행세를 할 생각이면 이번 시합에서 날 이기면 그만인 거지. 뭐 아무튼 오늘은 기사님들의 표정도 무섭고 하니 이쯤에서 돌아가는 게 좋겠군. 두고 봐. 이번 시합에 이겨서 반드시 딸기 널 내 여자친구로 삼을 테니까. 차오!
진짜 멋지다! 우리가 딸기 선배 가게보다 더 화려한 것 같아.
이 정도면 여자 손님들이 잔뜩 오겠는데?
마리 선배 가게 허니와플 향이야. 우리 대결 상대인 리키팀은 모두가 좋아하는 링도넛을 만들려나 봐.
차례대로 줄을 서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도넛 귀엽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메리칸 스타일의 링 도넛입니다. 세련된 파리지엔느와 잘 어울리죠?
어머, 그런가요?
와, 저도 도넛 하나 주세요.
그렇지.
실례하지만 이 와플에 어떤 벌꿀을 썼는지 알 수 있을까요?
마로니에 벌꿀을 넣었습니다.
마로니에 와플의 본고장인 벨기에에서도 이렇게
저쪽 팀도 제법인데?
딸기 선배네도 이제 발동 걸린 거야.
젤라또의 본고장은 뭐니뭐니 해도 우리 이탈리아인데 나도 먹어보고 싶다. 딸기네 다빈치 코드 젤라또.
그럼 가서 사 먹어보지.
그럴 수야 없지. 하나 차이로 승부가 날 수도 있고 꼭 그런 것 같진 않은데?
어?
저기 봐. 밖에 나온 사람들이 웃옷을 벗어서 손에 들고 있지? 미술관 안에 사람이 많아 더웠나 봐. 젤라또는 앞으로도 잘 팔릴 거야. 컴퓨터로 분석할 수 있는 히트 상품을 만드는 것보다 사람의 마음을 즉석에서 끌어당기는 발상이 가능한 것. 그런 게 바로 파티시엘의 진짜 능력 아닐까?
661?
우리 팀의 거의 2배야.
우린 먼저 가서 시합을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마리 여왕님은 볼일 보고 내일 천천히 와.
그래, 잘 부탁할게, 루이.
여왕님! 별의 왕자님한테 인사 전해줘. 마리 여왕님 얼굴 봐서라도 잘 봐달라고 해.
바보.
<laughs>
자, 여기서부터가 마리팀입니다.
왜 저렇게 한순간에 무너져버린 거지? 아님! 바닐라, 마롱.
강딸기. 그리고 너는...
어머나, 세상에 기가 막혀. 샤토제과 사장딸이 나 공주애를 몰라보는 거예요?
미안.
준결승 시합을 찍은 동영상을 봤는데 마리 선배가 걱정돼서 왔어요.
파리에서 여기까지 오다니 고생했다.
샤토 제과의 헬기를 타면 금방이야. 선배는 어때요?
시합장에서 여기로 오는 동안 한마디도 안 하고 그대로 방 안에 틀어박혀 있어. 아무리 불러봐도 나오질 않아.
마리 선배. 선배님, 저 딸기예요. 현마리 선배님, 저 주희예요. 그래도 선배라고 걱정돼서 왔는데 너무하...
들어와. 하지만 딸기하고 주희만 들어와줘.
마리.
괜찮겠어?
부탁이야.